여러분 안녕하세요. 방구석 리뷰룸의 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와, <laughs> 구독자와 함께하는 시간 돌아왔습니다.
<laughs> 여러분 한 번씩 신청하세요. 되게 맛있는 밥 사주십니다. 본인은 되게 안 드시고.
아,
<laughs> 안녕하세요.
이렇게 오늘은 보쌈입니다. 이야, 줌으로. 얍. 오.
클래식 작곡을 전공한 이민주라고 합니다. 작곡가로서 293이라고 한글로 네이버에 검색하시면, 네, 이씨인 93년생.
아, 작곡가 293? 아, <laughs> 93년생.
<laughs>
우리가 알만한 오프라인 행사에서 엔지니어를 많이 보신대요.
네, 서울 밤도깨비 야시장에서 제일 크게 많이 했고요.
굉장히 큰 대기업의 음향 담당으로 취직이 되셨다고 합니다. 야!
와, 이건 진짜 월급 받으면 제가 크게 한턱 쏘겠습니다.
아, 기대할게요. <laughs>
클래식에서는 사보가 되게 중요하죠. 이제 디지털 사보로 한 악보도 레슨을 받으시는 선생님도 계시고, 저희 교수님 맥북을 사용하셔서 에어드랍으로 이제 수업 때, 레슨 때 <laughs> 레슨은 1대1이니까요.
네네. 아, 수업 시간 때 에어드랍으로. <laughs> 노션이라는 프로그램 쓰신다고 알고 있는데,
네, 우리 같은 사람들은 이제 버스에서나 지하철에서 갑자기 악상이 떠오를 때 있잖아요.
네.
영화처럼. 그럴 땐 이제 노션으로 촬영을 하려고 아이패드로 이제 뭔가 작업을 해볼까 해서 <laughs> 간단하게 이제 <laughs>
네네. 아, 네. 방구석 공이 지금 템포는 겁나 적당하게입니다. 들어보죠.
네.
오. 오.
네, 간단하게 한 <laughs> 10분 만에 해봤어요, 한번.
오. 겁나 짧은데. <laughs>
<laughs> 메조 피아노, 포르테시모 정도, 스타카토, 쉼표 이런 게 다 들어가고요.
아. 네네.
여기 바이올린 같은 경우는 메인 악기 같은 경우는 이제 활의 방향도 있어요. 이거 같은 경우는 활을 아래로 내리시오.
아, 네네.
요거 같은 경우는 활을 위로 올리시오.
네. 아, 바이올린, 바이올린 2, 비올라, 첼로, 드럼은 추가하려다 말았고.
그런 것도 다 적용이 되고요. 네. 네.
네.
<laughs>
<laughs> 그러면 조금 더 복잡하게 하면 어느 정도까지 된다. 한번 보여주세요.
그래서 네, 학교 마지막 학기 마지막 제출곡으로 냈던, 네, 아이패드로 기본 작업을 거의 다 다지고 마지막 후속 작업만 이제 맥북으로 조금 다듬기만 해요.
진짜로 아이패드로 한 거예요? 네. 각 잡고 뭐 하려 그러면 싫을 때 있잖아요.
맞아요. 각 잡고 하면 또 안 돼요.
네.
잘 안 돼요.
그래서 아이패드는 항상 얘기하는 게 캐주얼한 게 강점이다.
맞아요. 가볍고.
맞아요. 그거 얘기하는데 미니로 그러면 한 거예요, 이 프로젝트를?
네. 그래서 6세대도 쓰다가 방구석 리뷰룸님 영상을 보니까 미니가 너무 가볍다 그러는 거예요.
네.
그래서 <laughs> 바로 가로수길 가서 미니를 들어보고 바로 샀죠.
<laughs> 네. 편성이 많은데 답답하지 않아요?
네. 저 같은 경우는 작업할 때 1차적으로 피아노를 먼저 작업을 하고, 그 다음에 관악기, 플룻, 오보에, 클라, 바순, 목관악기, 그 다음에 금관악기 분마다 조금씩 나눠서 작업을 하면은 네, 그 정도씩은 한눈에 들어오더라고요.
네네. 아, 네네. 네. 그 정도는 할 수 있다.
네.
그러면 한번 이것도 살짝 들어보죠.
네.
신비롭네요. 네. <laughs>
여기서도 이제 펜 같은 것도 바이올린은 완전 왼쪽으로 보내버릴 수도 있고 비올라를 조금 오른쪽으로 보낼 수도 있고,
네. 네네. OST 느낌도 나고.
그리고 가장 좋은 리버브 만땅이죠.
아, 리버브 넣을 수 있구나.
<laughs>
아, 네네. 아. 제목은 없나요?
제목은 마지막.
아, 맞아. 아, 이름이 마지막이에요?
<laughs> 네, 왜냐 <laughs> 플러스 눌러서 처음부터 편성을 정할 수가 있습니다.
학기 마지막에. <laughs> 과정을 보여주시죠. 네. 네네. 아, 제목이랑 편성이 있구나.
이제 네, 방구석 03 그냥 악기를 골라보죠.
아, 네네.
<laughs> 악기를 처음부터 만들면은 네, 여기서 높은 좌표, 낮은 좌표, 피아노 여기 있네요.
악기를 골라서. 아, 고를 수 있네요. 아, 네네. 피아노 스코어.
네, 피아노 추가.
네네. 피아노 나왔어요.
네, 여기서 이렇게
아, 밑에 피아노 나오고.
바로 이렇게 피아노를 칠 수도 있고요. 물론 이거는 미디 건반 같은 거 연결해서 할 수도 있고요.
그렇죠. 마스터 키보드 연결하면은 바로 입력할 수 있는 거죠.
네, 가능하죠.
네.
템포는 네, 더블 클릭을 하면은 방구석 03
눌러갖고 템포 바꿀 수 있고. 네네. 제목 이렇게 적어주고.
입력하겠습니다를 활성화시켜주고 확대를 해서 여기다가 직접 쓸 수도 있지만 여기가 더 편하더라고요.
네. 아, 그렇네.
첫 음을 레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아, 요렇게 되는구나.
레 4번. 네. 그래서 빠르게 뭐 멜로디가 떠올랐다 그러면
네네. 네. 아, 이게 쭉쭉 해도 올라가네요.
네. 네, 쭉쭉 해도 완전 악필이 아니라면
아, 네네. 아, 네네. 이렇게. 아, 이게 하나에 조금 delay가 있긴 있는데 쭉쭉쭉 그려나가면 나중에 처리가 돼서 인식이 되는구나.
네. 네, 인식이 되죠.
손으로 그리는 게 편하신 분들은 충분히 이렇게 쓸 수 있겠네.
그렇죠. 이것도 익숙해지면은 금방금방 하실 거예요.
그럼 막상 표현 기호 이런 거 돼요? 위에 있는 거를 선택해서.
네. 음표를 선택해서 나는 얘에다가 메조 피아노, 얘는 포르테.
아, 네네. 아, 요거는 따로 입력을 해야 된다.
네. 네.
그럼 이음줄 같은 거는?
그래서 나는 도시라를 이음줄로 이어주면 네, 이음줄이 이어졌죠.
아하. 네네. 아, 연결이 됐네요.
네.
네. 아, 포르티시모 같은 걸 바꾸면 표현이 달라지나요?
네. 네. 그럼요.
오.
포르테 시시모로 한번 세게 바꿔볼까요?
네. 아, 시시모도 있네.
네. 시시시모도 있어요.
아, 초등학교 때는 안 배웠던 것 같아.
<laughs> 아, 대학교 가면 배워요.
아, 대학교 배워?
<laughs>
<laughs> 아, 강조됐어요.
네. 달라지죠. 네.
아, 강세가 들어가네.
네. 이것도 미디로 이제 입력하기 때문에 아, 네.
아, 여러분 키도 바꿔지네. 아, 네네.
그러면은 아까 처음에 도 원래 샵이 붙어야 되는데 도에는 샵을 안 붙였기 때문에 작곡가의 의도대로 도에 내추럴 다시 <laughs> 아, 이렇게 됩니다.
네네. 네. 갑자기 어려워진다. <laughs> 중딩 음악 시험에 이런 거 나왔는데 페달을 예를 들어서 해야 된다.
<laughs> 페달 on, 여기다가 페달 off.
아, 페달 기호 있다. 네네. 아, 그게 페달 온오프예요? 아, 그럼 이제 달라지겠죠? 들어봐요.
아, 이어지네.
오, 한결 나아졌네요.
네. <laughs> 역시 페달이 생명이죠.
<laughs> 잘 되네요.
네. 바이올린 섹션을 한번 추가해 볼게요.
아, 저렇게 추가하는 거구나.
그럼 자동으로 템포가 늘어났죠.
네네. 아, 네네. 밑에 생겼네요.
네, 메트로놈을 켜주고,
네, 녹음 시작. 아, 이게 이제 재밌는 게 녹음하는 동안 이렇게 길이가 위에 나오네요.
네, 이렇게 하면은 네. 네.
아, 재밌다.
이게 사람 손이다 보니까 제가 의도한 리듬대로 막 정확하게 나오진 않아요.
네네.
아무래도 그러니까 연필로 쓰는 거를 선호를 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아, 연필 쓰는 걸로 더 많이 하셨구나.
네. 네.
특성을 제대로 살렸네요.
네, 아이패드는 아무래도 패드이다 보니까 연필이 최고죠.
다 한 다음에 컴퓨터로 내보낼 때는 아이클라우드로.
네. 네.
여기 들어와 있네요.
네.
아, 아이클라우드에서 그냥 오픈해서 디테일하게 할 수 있겠네.
네. 세분화된, 네. 포르테시모에서
아, 이런 건 확실히 trackpad로 하는 게 빠르죠.
그렇죠.
그려놓고 세부 디테일은 이렇게 맥북에서.
이렇게 당겨주면은 그 티시모까지.
네네. 데크레센도 생각 안 나죠.
네. 네.
<laughs> 그리는 게 편한 사람은 이 솔루션이 괜찮네.
네. 스케치용으로 딱 좋고 본격적인 작업은 맥북으로 작업하기가 아주 좋습니다.
네네.
만약에 연주자가 노션을 사용하신다면 이 아이패드에다가 바로 플룸만 띄워서 연주 때 연주자가 이것만 띄워놓고 할 수 있는 거죠.
이거 보고 하세요 라고 얘기할 수 있으니까.
네. 모든 오케스트라 연주자가 아이패드를 쓴다면 종이를 낭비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조명도 필요 없을 거예요. 그럼 다들 이렇게 패드로. <laughs>
영화음악 스케치 하시는 분들이 써도 될 것 같아요.
가능하죠.
이렇게 만든 거를 GarageBand로 보낼 수가 있습니다. 보내기 누르면은 파일에 저장해서, 네네, GarageBand 폴더에다가, 네네, 그러면 끝난 거죠.
저장해 보겠습니다. 네.
GarageBand 가셔서 이제 프로젝트를 만드는 거죠. 그냥 뭐 키보드 같은 거 하나 만들고 track view 가갖고 여기 이제 여기 1이라고 뜨죠.
네. 아, 그러네요.
여기 지금 미디 파일이 이렇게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이거를 갖다 끌어주시면,
미디 파일을 이렇게.
네, 그러면 악기가 없는 것들도 있다. 받을래? 물어보는데 받으시면 되고, 계속 누르면 요렇게 트랙이 다 불러오게 되고
이야, 악기도 이렇게 다 불러주네요.
편성도 맞게 들어가는 거죠.
아, 그러네요.
템포도 맞게 들어가는 거고, 여기서 이제 악기를 바꿀 수 있잖아요.
네, 65에 4분의 4박자. 네.
예를 들어서 이걸 일렉트로닉으로 바꾸겠다. <laughs>
아,
<laughs> 네.
<laughs> 혼종이 이렇게.
그렇죠.
<laughs> 이런 작업도 가능하네요.
네네. 요렇게도 할 수 있습니다.
아이고, 내 곡이야.
<laughs> 맥으로 내보내면 로직에서 불러올 수 있으니까.
네. 그렇죠. GarageBand도 로직이랑 연동이 잘 되죠.
또 보여주고 싶은 게 있다고 잔뜩 준비해왔다고 합니다.
아, 네. 저는 작곡을 전공했지만 돈벌이는 또 다른 거기 때문에.
<laughs> 네.
<laughs> 네.
현업은 엔지니어링을 하고 있으니까.
네, 음향 엔지니어링을 하고 있어요.
공연장에서 본인이 쓰는 거예요?
네, 제가 작년, 재작년 이제 밤도깨비 야시장에서 네, 거기서 제가 음향을 봤었는데요.
네. 네네네네. 공유기 끝단처럼 생겼네요.
네, 기계에서 네, 접속을 해요.
얘가 이걸 접속해요? 아, 네네네. 아, 밑에 페이더단은 아이패드에서 해결한다?
네.
아, 재밌네요.
아무래도 듣는 사람은 관객이다 보니까 관객 귀에 맞춰줘야 되거든요.
네네.
이제 관객 속에 이렇게 비집고 들어가서 이거를 자꾸 이렇게 조절을 하는 거예요.
아, 네. 아,
한 번은 유명 밴드에 제가 오퍼를 본 적이 있었는데 각 팬이 있잖아요.
네네.
거기 와서 우리 기타 좀 키워주세요. <laughs> 우리 드럼 좀 키워주세요.
아, 내 최애 멤버를 더 돋보이게 해달라.
이런 사람도 있었어요. <laughs> 하지만 그런 데서는 이제 해줄 수는 없고.
아, 할 순 없고.
<laughs> 그렇죠.
<laughs> 듣기 좋은 게 중요하니까. 아, 네네. 아, 지금 컴퓨터에 연결이 되는 거예요?
네, 컴퓨터에도 연결이 되고, 네,
아, 그럼 이게 지금 이것도 다 그럼 다 무선 와이파이로 다 연결이 된다.
네, 7번으로 움직이면은 7번 올라오고, 뮤트도 이렇게 풀면은 뮤트도 풀리죠.
네네네. 아하, 그렇구나. 아, 다 이게 지금 와이파이로 연결되는구나. 사이드카.
아, 맞아요.
네, 사이드카가 되면 앱을 돌릴 필요가 이제 없잖아요.
아, 좋죠. 그렇죠. 사실 사이드카가 되면은 맥북이 모든 걸 해결하고 이거는 화면만으로 해서 더 가볍게 쓸 수 있을 텐데.
그렇죠, 그렇죠. 이거는 무선 듀얼 모니터가 되니까 그렇게 하면 되는데 맥북 갈아야겠네.
네.
<laughs> 근데 뭐 취직하셨다고 하니까 아, 나 뭐야 저렇게 쓴 사람이 있어라고 놀라시는 분들이 또 많을 거예요.
아유, 곧 조만간이죠, 뭐.
다이어리 잘 꾸미는 사람, 그림 그리는 사람들이랑 또 다르잖아요.
아, 너무 잘 그리시더라고요, 보니까.
네.
다이어리도 너무 이쁘게 잘 꾸미시고.
근데 그 사람들이 보면 이거는 뭐야, 뭐 저런 것도 하네? 라고 할 수 있는 것들이니까 흐뭇해하시네.
<laughs>
<laughs> 자기만의 전문 분야가 다르니까 확실히 잘 살린 재밌는 모습 볼 수 있었습니다. 하고 싶은 얘기 있으시다고 들었어요.
음악도 하고 이제 음향도 하고 있지만, 그러니까 기술로 돈을 벌어서 예술을 하라고.
네네. 명언을 또 이렇게 또 하나 던져주시네.
<laughs> 기술로 돈을 벌어서 제 예술도 하고 있습니다.
네.
제 음악도 만들고 있고 그런 게 아니라.
추천하고 싶은 그런 곡 한 두 개만 얘기해줘요. 보니까 몰라? <laughs>
<laughs> 아, 제목이 영어여가지고.
대표곡 없어요, 대표곡?
<laughs> 단편집이라는 앨범의 두 번째 트랙 벽돌집이라는 곡이 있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곡이고요.
벽돌집. 네네. 한번 탑백 만들어주세요.
아유, 어우, 최고죠.
<laughs> 취직되신 거 열심히 일하시고 <laughs> 재밌는 자리로 또 한번 만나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영상 모두 마치겠습니다.
안녕.
안녕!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